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인데요. 3T까지 찍어왔고요. 어? 누가 감히 나 때려세요? 시끄럽다. 저는 지금 검은 키 왔어요. 보시면 이거는 100B, 1B, 19B, 3T, 1M, 4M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제가 검만 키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주먹을 150B를 찍어보려고 해요. 아니, 요거 100. 오늘은 칼로 킬은 최대한 많이 할 건데요. 그래야지 다음 칸 얻을 수 있단 말이야. 다음 칸 얻으려면 이 미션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왜 튀어? 저런. 어떻게 다 허터. 아, 진짜 얘 못 때리잖아. 공중에서 못 때려요. 하나. 얘는 그냥 죽여야. 얘는 그냥 죽여야지. 그냥 죽여야지. 야, 야, 거기 서라. 야, 땅에 내려가. 야, 땅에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겁만 닦게. 그렇지. 그 정도. 그 정도만 하면 되지. 헛! 그치! 킬 했거든요. 19kill이 됐죠. 20kill 하러 가야 돼요. 오늘 한 30kill 정도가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한 22kill 정도? 이거 꽤 어려워요, 하기가. 애들 이렇게 다 손으로 둥둥 떠들어가지고. 이번 이제 아까 전에 그 애네. 응. 또 줄게. 검 진짜 안 좋네. 깜짝아. 또 나를 공격한 줄 알았잖아. 좀 피했는데? 좀 피하는데. 응, 그렇게 안 될 거야. 그렇게는 안 될 거야. <laughs> 카구네. 아, 해골.
아, 여기 또 있었네. 헛! 아, 그걸 날아가냐.
오빠 이 유튜브 진짜 재밌다. 봐봐.
아, 여러분들 왕자는 동생 목소리고요. 야, 거기 서라. 그냥 가구나 때려버리기 전에. 씨, 날지 말라고. 야! 얘는 포기. 아, 진짜 쟤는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 저기. Hi. 헛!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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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으짜! <laughs> 고무를 캐야 된대. 거기다 일단 20kill은 채웠으니까 21kill이네. 가자! 칼로 100명 처리인데 칼이 아닌데? 칼이 아니었는데? 와우. 일단은 여기에는 사람이 많은데 친구가 들어왔네? 응. 나와봐. 잠시만 나와볼래? 그치! 니가 왜 나오냐? 아. 안 죽냐? 그게 또 안 죽네. 그게 아프겠냐? 야, 그게 아프겠냐? 나는 1테라야. 나 3테라야. 그게 아프겠냐? 일단은 요거를 어디다 해야 되냐? 요거를 G키에 둘게요. G키에 뒀고요. 아, G키 누가 있냐? 아, 요거 진심 펀치. G키가 진심 펀치였네? 진심 펀치면, 진심 펀치를 뺄 수밖에 없다. 아이 말이야. 진심 펀치가 어딨냐? 진심 펀치가 어딨노? 여기 있네. 난 웃어줘야 해. 왜냐면 이걸 넣을 거거든. G 넣었다. 넣었다. G 넣었다.
따라하기 힘들다. 20테라. 한번 때릴 때마다 53테라. 영웅짜리 뭐냐? 지금 처음 들었냐? 지금 처음 들어왔나 보네. 지금 처음 들어왔나? 그러면 타그는 빼. 열매. 엄마, 열매. 번개. 1테라. 요거. 요거 약하네? 그렇지, 요거. 데미지가 난다네. 응? 갑자기? 한 명도 안 죽노. 한 명도 안 죽노. 한 명은 죽었어야 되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나한테 죽었네. 나도 안 죽어. 어디야? 미안해. 이거 내가 산 거 아닌데? 내가 산 거 아닌데. 헛토토토. 아닌데, 그거 아니야? 얘는 렉이 걸리면. 얘는 렉이 걸리냐? 그래봐. 아, 과일. 5번. 아. 됐다. 택배 상품 들어가서 스탠드 말고, 카카오 말고, 요거, 온뽑기 활. 장거리 정한 레이저를 써. 아, 요거 말고. 그치, 요거. 요거가 9네? 왜 이렇게 모노? G. 오, 그치. X. 그치. 요거랑. 요거 C. C. 그치, 요거지. 요거지. 그럼 비슷한데. 가자.
G 스테스 G 2테라. 와우. 5테라. 이거 좀 낙혀. 야, 이거 좀 세 보이던데. 그치, 4테라. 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바이.